오늘은 시편 97편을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렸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그 거룩한 기념에 감사할지어다. 오늘은 순수하고 밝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악인의 웃음의 끝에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당연히 따르게 돼 있다. 잠언 전도서에 그런 말씀이 몇 번 나옵니다. 악인의 웃음 속에는 결코 빛이 없고 기쁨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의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빛을 뿌리고, 여기서 빛이란 말은 하늘의 은혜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받는 복과 하늘에서 받는 복은 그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이미 여러분들에게 증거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지구촌은 나그네들이 머물다가 가는 여관방과 같은 그러한 장소입니다. 지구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지구는 세 갈래로 마지막 때 갈라지게 계시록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구는 하나님이 구속사의 세계를 이룰 수 있도록 잠정적으로 만들어 놓으신 그러한 대상일 뿐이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에 보면 동방의 에덴을 창설하시고 에덴을 창설하시기 위해서 지구의 존재를 필요로 만들어 놓은 것이지 지구에서 영원한 영생복락을 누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발등상이 되는 지구라는 이 지역은 우리가 잠시 머물다가는 우고하는 곳입니다. 역대상 29장 15절인가 보면은 다윗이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잠시 우고하는 것, 우고하다 가는 나그네가 사는 곳, 이렇게 잠정적으로 다윗도 이렇게 고백을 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대상 29장 15절 말씀. 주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 열조와 다름이 없이 나그네와 우거한 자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머물음 없나이다.
만유의 차원에서 본다면 지구의 존재는 잠시 꼈다 사라지는 안개 같은 존재예요. 지구가 그런 것입니다.
지구가 존재해 있는 시간은 만유 안에서 보면 극히 짧은 미미한 시간에 불과한데, 인생들은 그러한 지구촌이 마치 인류가 영원한 영생을 누리는 그런 행복한 장소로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의인들은 그러한 사실을 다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11장에도 의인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자기의 집을 하늘에 거룩한 한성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래서 이 땅에 대한 미련을 갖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 3대에는 한 집안에서 같이 살았다는 것입니다. 굳이 따로따로 집을 장막을 짓고 살지 않고, 시대의 변천에 따라서 오늘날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식들, 아유, 같이 살면 안 돼. 조나 신하 따로 분가해서 따로 살게 해야지. 국가적으로 분열이 되고 있지만 참된 말씀의 가정은 사실은 분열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차원에서 말한다면 핵가정이 아니라 핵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가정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3대가 함께 사는 가정처럼 그러한 신앙의 가정, 말씀의 가정을 이루어야 된다 하는 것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점입니다. 의인을 위해서는 빛을 뿌리고, 여기서 빛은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말씀이 빛입니다. 또 빛이 말씀이고요. 또 빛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빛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영이 담겨 있기도 한 것입니다. 빛을 뿌려준다는 말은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게 해주신다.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의인에게. 그러니까 마지막 재림의 마당에서 재림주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예요? 의인을 위해서, 의인을 찾으러, 죄가 관영하고 있는 이 땅에서, 세상 지옥 같은 세상에서 의인을 구원하러 오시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의인들에게 빛을 뿌려주시는 것이다. 그리고 정직한 자에게는 기쁨을 뿌려주신다. 기쁨을 뿌려주신다는 말씀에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기쁨 속에는 감사가 동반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큰 은혜를 받는다 할지라도 감사가 없는 은혜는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을 제공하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께 먼저 축사를 드리며 감사를 드리고 나서 기적을 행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감사의 기쁨으로 영광을 올려야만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는 자로 하여금 하늘의 능력을 행하게 하신다. 그렇게 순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적으로 매력이 있다는 말은 첫째 선하고, 두 번째 착하고, 세 번째 정직한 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성경적으로는 매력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천상천하에서 가장 매력 있는 분이시죠. 예수님만이 선하시고, 예수님만이 착하시고, 예수님만이 정직하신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천상천하에 가장 매력 있는 사람이 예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수만 명씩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함께 몰려다니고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의 매력 앞에 끌려다녔다. 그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매력이 바로 의인에게 주시는 빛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다르더라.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들 말은 능력이 없는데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더라. 그래 그 권세와 능력이 바로 의인에게 주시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여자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사울보다는 다윗이 더 매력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때문에 다윗이 환난을 받기 시작했죠. 다윗에게 만만을 돌린 여자들의 그 환호가 다윗에게 많은 시련을 안겨주는 아픔의 계기 시작이 되긴 했지만, 그러나 그 아픔을 다윗은 어떻게 소화시켰어요? 의인에게 주시는 빛으로 소화를 시켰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말에도 미운 자식에게는 떡을 하나 더 주고 이쁜 자식에는 매를 한 대 더 때린다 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의인에게 빛을 주신다고 해서 기복신학의 차원에서 빛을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늘이 낸 자는 첫째 몸을 괴롭히고, 두 번째 마음을 괴롭히고, 세 번째 지식을, 지혜를 괴롭힌다. 명심보감에 그렇게 돼 있고, 그것도 어느 의미에서는 의인에게 주시는 빛이 무엇인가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세상의 소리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의인에게는 빛을 뿌려주신다는 그 빛은 영혼을 소생시키고 영원한 생명을 부여하는 그러한 영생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복신앙의 차원의 은혜를 말하는 것은 아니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의 몸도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영혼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건강 물질에 당연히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순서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복신앙의 차원의 순서와는 다르다는 것이죠. 영혼의 축복이 먼저이다. 그래서 요한 3서 1절에 그 나와 있죠. 내 영혼이 잘 돼야 범사의 모든 것이 잘 된다. 영혼의 축복을 먼저 받아야 건강 물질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열심히 교회 생활도 하고 십일조 감사예물도 정성껏 다 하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어려운 살림살이를 계속해야만 되지? 왜 힘들게 살아야지? 그것은 아직 영혼의 축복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 물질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다. 영혼의 축복을 받으려면 세 가지가 다 차야 돼요. 기도의 향이 차야 되고, 찬양의 향이 차야 되고, 또 감사의 향이 차야 돼요. 그것이 다 차야 영혼의 축복이 이루어지고, 영혼의 축복을 받고 나야 건강 물질의 축복을 받는 것이다. 근데 사람들은 조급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물질의 축복을 먼저 받으려고 그래요. 그것은 역산이에요. 역산. 하나님의 뜻을 반대로 생각하는 올바르지 못한 정신 자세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의인에게 빛을 뿌려준다는 그 빛을 통해서 우리는 영혼의 축복을 받는 것이다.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렸도다. 그러면 정직한 자와 의인은 어떤 차이점을 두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인가? 의인 따로 있고 정직한 자가 따로 있다는 말인가? 사실은 정직하지 못하면 의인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의인과 정직한 자란 말은 의인은 바로 영혼을 말하고 정직한 자는 영혼의 몸을 말하는 것이다. 의인에게는 빛을 주신다는 내적 축복을 말하는 것이고 정직한 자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말은 외적인 축복을 말하는 것이다. 의인과 정직한 자를 구별은 하되 영혼과 몸으로 구별을 해야지 의인 따로 있고 정직한 자가 따로 있다. 그렇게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빛을 받아서 영혼의 축복을 이루어야 된다. 그래야만 몸의 축복, 건강과 물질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 영혼의 축복을 받을 때에는 기쁨을 느끼지 못해요. 영혼의 축복은 뭐예요? 무슨 의를 위해서 영적인 환난을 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의를 위해서 환난을 받는 것이 의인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켜야 될 하늘의 공도예요. 공의예요. 하나님의 공의예요. 의와 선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지켜야 될 구도의 길이고 그 길이 하나님의 공의의 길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본다면 빛을 받는 순간은 기쁨보다는 아픔이 있는 때예요. 그 아픔의 과정을 통해서, 아픔의 뒤끝을 통해서 아, 징계가 과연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 내가 받는 이 환난이 바로 나를 정금처럼 연단시키기 위하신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만드는 것이죠. 뭐를 통해서? 빛을 뿌려주심으로써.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징계받는 동안은 그 순간은 아프죠. 힘들고 어렵죠. 그러나 그 환난을 참고 이기고 나면 뭘 얻을 수 있어요? 무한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창함을 얻을 수 있다. 그러므로 그렇게 영육간에 축복받은 사람이, 의인들이 여호와의 기념책에 영영이 새겨진다. 생명록에 기록된다 하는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한 가지 말씀을 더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빛을 받는 동안은 의를 위해서, 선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과정이다. 우리가 스스로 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빌어주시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하게 해주신다 하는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을 뿌려주신다는 말은 우리에게 빛의 길을 걷게 해주신다. 빛의 길이 어떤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러니 빛을 뿌려주실 때는 아픔이 있는 것이 고통이 있죠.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그 점을 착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고난을 받으면, 고통을 받으면 무슨 큰 화를 당하고 저주를 받아서 고통을 당하는 줄 알고 울며 불며 하나님에게 큰일 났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내게 이런 불행이 닥쳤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의인들이에요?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들이에요. 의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뭐예요? 입에 파수꾼을 다 두고 있다는 것이죠. 내 입에 파수꾼을 두게 해주소서. 내 입을 지켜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 올 때에는 그 어려움이 왜 나에게 오는 것인지 의인은 깊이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 어려움이, 이 고통이, 이 아픔이 왜 나에게 오는 것일까 하는 점을 깊이 생각하고 생각하는 그 깊음 속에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를 깊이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죄가 된다. 여러분들이 그 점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빛을 입지 않고는 절대 의인이 될 수 없는데 그 빛은 바로 십자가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빛을 입고 참고 견디고 승리하면 하나님이 주신다. 기쁨, 즐거움, 감사함, 창호함을 주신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마치 에덴 동산이 되는 것이다. 죄가 침입하기 전에 에덴 동산은 어떤 것이 우리 마음속에 서로의 죄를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는 것이에요. 죄가 침투하기 전에 에덴 동산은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 함께했던 하나님의 성전의 의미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의인에게 빛을 뿌려주시고 정직한 자에게는 기쁨을 뿌려주신다. 우리가 걸어야 될 구도의 길에서 섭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올바로 정확히 깨닫자는 것입니다. 먼저 빛을 입고 그 다음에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먼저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날 기독교의 잘못된 관행이 무엇인가 한마디로 지적한다면 복을 먼저 얻고 두 번째 감사를 드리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한 3서 1장 1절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혼의 축복을 주기 위해서 빛을 뿌려주신다는 것이죠. 그 빛이 십자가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